서울 A산부인과에서 꽤 오래전부터 임산부들을 상대로 불법 낙태 수술을 해주고 있는 것으로 소문이 나 있습니다. 그런데 이 병원에서 금년 초순경 성인이 아닌 16세가량의 여자아이를 상대로 낙태 수술을 해준 사실이 있습니다.
어머.
34주차의 임산부를 상대로 낙태 수술을 하여 태아를 죽인 것은 비윤리적인 행위일 뿐만 아니라 절대 있어서는 안 될 끔찍한 범죄입니다.
저희 팀에서는 이제 처음 이 제보를 받고 낙태병원을 수소문을 먼저 했어요. 가보니까 병원이 이미 폐원한 상태였어요.
어?
병원에 의사가 도망간 거예요?
너무 불법이라 그런가? 흔히 말해 부동산 떴다방처럼.
폐원의 이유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 우리나라 의료법상 병원이 폐원을 해도 보유하고 있던 의무 기록을 모두 없앨 수가 없어요.
네. 야,
그래서 저희가 이제 여러 가지 등록을 확인을 해서 그 원장을 바로 찾아낼 수가 있었죠.
아, 다행이다 이거는.
일단 원장을 만나봐야 되잖아요.
그렇죠.
집에 있어서 데리고 와서 이제 조사를 시작을 했어요.
뭐라고 하던가요? 변명을 댔겠죠?
우리가 뭐 예상하던 그런 변명이었는데 수술 전에 이미 태아가 사망했다, 그렇게 주장을 했어요. 자기는 사망한 태아를 빼내줬을 뿐이다.
그런데 이거 확인할 방법이 없잖아요.
없었죠.
그렇지.
어떻게든 거짓말을 할 수 있는 상황이네요.
맞아요.
그렇지.
이 수술이라는 게 혼자 있는 게 아니고 간호사나 수술을 보조하는 사람들이 다 있을 텐데.
그렇죠. 그 수술에 참여했던 마취의사, 간호조무사 전부 다 조사를 했는데 잘 기억이 안 난다. 뭐 이미 수술한 지 몇 개월 흐른 뒤였고 태아 시신도 찾을 수가 없으니 증명할 방법이 막막했던 거예요.
아.
야, 근데 지금 이렇게 되면은 수사가 또 끊기고 막막해지는 거 아닙니까?
그래도 죽으란 법은 없잖아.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떠오르게 된 거예요.
오.
뭐예요?